형 알속기 언제 끝났어요 형님? 이, 삼 일. 루핸스 그냥, 그냥 한 번 썼어요. 한 번.
한, 한 번만 쓰셨어요?
심어놓고 한 번 그냥 루핸스하고 아쿠도하고 혹시 몰라서.
아, 혹시 몰라서.
어. 땅 관리 잘 하셔가지고 그냥 갖다 꽂아도 뿌리 내리는데 혹시 몰라서.
어. 아, 그냥 보험으로 쓰신 건 아니에요? 그냥 혹시 몰라서.
보험으로 돈 들일 일은 없죠, 괜히. <laughs>
여기가 지금 메론을 사 년차? 토마토 재배가 끝나고 나서 추석 메론으로 하신 지가 이제 올해가 사 년차 정도? 촉성 재배는 보통 시월 말 십일월 초 정식이고, 그게 이제 유월 중순이면 철거를 하거든. 그럼 이제 철거하고 심는 거지.
바이러스인가?
아니, 바이러스가 아니. 먹었어. 여기서. 이거 바이러스가, 바이러스. 봅시다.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잎, 열두 잎에서 이제 매달았고, 음, 배꼽 나쁘지 않아? 음, 아주 좋아.
음, 얘는,
이제 네트 터질 때가 다가오니까 지금 습해서, 습하고 따뜻하고 해가지고 되려 네트는 잘 나올 것 같아.
응, 아,
이게 네트가 일종의 열과거든, 열과.
어,
어렸을 때는 네트, 메론 네트 먹는 것도 아닌데 왜 자꾸 쳐다보지 했는데, 네트가 잘 나온다 이거는 뭐냐면은 어느 정도 이제 경화가 된 다음에 속에서 비대가 일어나면은 터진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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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터진 상처, 상처가 다시 아물고 코르크층이 올라오면서 아물고 터졌다가 아물고 터졌다 아물고 하면서 네트가 나오거든.
응, 응, 응,
이 메론을 재배하는 사람이 수세를 너무 강하게 잡고 비료를 너무 과다하게 지르면은 과피가 더 단단하기 때문에 걔네들은 크게 터져.
응, 응, 어,
그래서 네트가 두꺼워. 굵은 네트가 많이 나온다고.
어,
그리고 야간에 저온을 먹이거나 아니면은 건조한 조건을 만들어도 네트는 굵게 터져.
응, 응, 어, 응,
비료가 많거나 그 다음에 야간에 저온을 주거나 아니면은 너무 건조하게 방치했을 거나 경우나 그런 경우 네트가 굵게 터지고, 그 다음에 적당한 비료를 줘서 과피가 어느 정도 양호하게만 만들어져 있다면은 네트가 오밀조밀하게 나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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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물론 품종에 따라서 네트가 나오는 성질은 달라.
어, 응,
적정 비료를 시비를 하고 주야간 온도 관리 잘하고 하우스 내부 습도 어느 정도 수준 이상으로 유지를 시켜주고 하면은 네트가 오밀조밀하게 균일하게 나오는겨.
응, 응, 어,
네트가 기본적으로 이제 그 메론을 어떻게 키웠는지, 연작지에서 비료 쳐질러서 키운 메론인지 아니면 이제 수세나 이런 걸 적당히 관리를 했는지.
응, 응,
그리고 이제 메론밭은 기본적으로 들어갔을 때 아랫잎에서 위엣잎까지 십일자. 메론 나무가 지금 여기 수형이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반듯하게. 이 정도면 뭐 훌륭하지. <laughs> 나 메론 잘 몰라. 그냥 그래도 이 정도면 뭐 무난하지 않은가? 이거는 황화 바이러스. 어. 황화는 하... 그렇게 뭐 이렇게 뭐랄까 고추나 토마토 같은 재배 면적이 많은 작물이 아니다 보니까 연구도 막 그렇게 막 엄청 이루어지지 않았, 않았더라고. 저거 발병 주수 많으면은 수확량 개판이야 진짜.
음,
근데 지금은 이쪽에서는 내가 중간에서 들어가서 나오면서 지금까지 음. 바이러스로 보이는 거는 두 포기 정도?
음, 음.
괜찮지 뭐 아직.
그러면 성공이네.
아니 근데 저 앞으로 더 나와. 과가 비대가 하면서 수세가.
아,
농약 처방하면서 약해를 내면은 많아야 세 번?
네.
일 년에 약해를 내는 게 많아야 세 번?
어.
근데 일 년에 한 번씩 꼭 여기를 약해를 내. <laughs> 아, 작년에 엄청 쫄은 게 뭐냐면은 결과지가 나왔는데 결과지가 누렇게 떴어.
응.
와, 나 큰일 났다. 나 진짜 엄청 쫄아가지고 희한하게.
어.
근데 올해는 안 났습니다, 형님. <laughs> 올해 나는 매년 한 번씩 여기 여름에 메론에 가루이 나오면 어떻게 해보지 못하겠어.
방법이 없어. 그래서 올해는 내가 진짜로 연막을 한번 해볼까 그 생각까지 갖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네. 네. 아직까지 그 정도 수준 아닌데 한번 올라타면은
음. 아, 그래도 구월달 정도가 제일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끝나니까 괜찮을 것도 같아.
네. 그쵸. 올해는 응애 한번 좀 미리 좀 보시죠. 이파리 누리끼리해지는 거.
네가 그냥 줘. 그러면 내가 약 주면 되지.
그쵸?
음.
알겠습니다, 형님. 아무튼 넘어가 보겠습니다, 형님. 음. 수고하세요. 오늘 오전 일정도 이제 끝이 났구만. 아, 밥 먹으러 가야죠. 아,
농약사의 하루 이제 이막이 끝납니다, 이제.
아 예. 예, 뭐, 왜, 왜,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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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laughs> 왜요? 뭐 이막이 끝났는데 뭐요? 얘기하세요.
어, 다음부터 이제 이게 저기 그 매운 거 먹이고 이렇게 더운 날은 피하는 게
예. 아니, 매운 거 잘 먹는다길래 난 또, 아, 나 얼마나 잘 먹는가 궁금해서 자신 있게 먹길래, 아, 나 또 맵부심이 있는 줄 알고.
웬만하면 참아보려고 했는데 이게 참을 수가 없어서 <laughs> 해도 해도 아.
아, 난, 난 너무 좋던데. 난 너무 행복하던데.
왜 자꾸 댓글로 이게 뭐 이렇게 뭐, 뭐 먹는 거 있으면 좀 좋아해. 양파 먹을 때도 좋아하고.
아, 그, 딱 그 실질적인 그 현장의 모습이잖아. 아까 고추 먹을 때 약간 냄새 안 났어?
냄새?
응.
어떤 냄새?
FMC 스멜.
아, 농수로. <laughs>
아, FMC smell. 아, 이건 좀 매운맛이네. <laughs> 그 고향의 맛.
응.
걔는 좀 이거보단 덜 매워. 고추가 좀 이제 아삭아삭하고 좀 이제 식감이 껍질이 그렇게 막 단단하지가 않아가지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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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그거는 먹을 게 안 주고 왜?
음? 아, 내가 깜빡했네. 어차피 한 또 이, 삼 주 내에 또 올 거 아니야.
내가 볼때 올 것 같아. <laughs> 올 것 같아.
음. 마음에 안 드는 직원 있으면 데리고 오라고.
아, 오케이. <laughs> 저기 에이프릴.
<laughs> 데리고 오라고. 내가 며칠 물 좀 쪄놓을게. <laughs>
어, 전략적으로 움직여야겠는데.
어, 며칠 물 좀 말린 다음에 아주 그냥 뿅 가게 해줄게.
응.
총채벌레약도 몇 년 사이에 신약이 성분으로 두 가지 나왔고, 나방약도 이제 겸사겸사 해서 몇 가지가 나왔고, 응애약도 신물질이 나왔고, 근데 가루이약은 신물질 나온 거 없어.
응. 응. 아, 응애약이 가루에 효과가 없어?
응애약 중에 스피로테트라멧이나 스피로메시펜 같은 경우는 응애하고 가루이 둘 다 효과가 있긴 있는데, 나머지 응애약들 뭐 아바멕틴 가루이 잘 잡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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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못 잡어?
아.
가루이는 응애약으로 안 돼.
아, 가루약이 별로 없구나, 그거.
아, 배고파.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